안녕하세요. 바른손사입니다. 지난 4강까지 우리는 의학의 기본 언어, 뼈의 구조, 골절의 원리, 그리고 관절과 인대의 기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제 이 튼튼한 기본기를 가지고 우리 몸의 각 부위를 탐험하는 각론 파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첫 번째 여정지는 바로 요 어깨와 팔꿈치입니다. 어깨는 우리 몸에서 가장 운동 범위가 넓은 만큼 가장 불안정한 관절입니다. 그리고 요 팔꿈치는 팔의 움직임의 핵심적인 경첩 역할을 합니다. 경첩. 어깨가 아프면 다 오십견인가요? 자고 일어났더니 요 새끼손가락이 저린 이유는 뭘까요? 오늘 강의를 통해서 어깨와 팔꿈치의 통증, 요거의 가장 흔한 원인을 명쾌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회전근개 파열입니다. 40대 이후 어깨가 아파서 병원에 가잖아요. 그러면 가장 많이 듣는 진단명 중 하나가 회전근개 파열입니다. 그러면 이 회전근개란 뭐냐? 회전근개는 어깨 관절을 안정적으로 잡아주고 움직이게 하는 4개의 힘줄 그룹입니다. 4개의 힘줄 그룹, 4개가 있습니다. 4개. 이 4개의 힘줄이 마치 셔츠의 소매처럼 팔뼈 머리 부분을 감싸고 있죠. 팔을 들고 돌리는 모든 움직임에 이 힘줄들이 관여를 합니다. 지금 제가 그림을 그려놨죠. 요게 이제 상완골입니다. 상완골. 여기요. 요 위팔뼈. 그럼 요 상완골두가 있고 머리 부분이 있고, 요 머리 부분이 소켓처럼 맞물리는 요 관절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견봉이 있고. 그러면 이 견봉과 요 상완골두 요 사이 좁은 공간을 지나는 극상근이라는 이제 회전근개가 있습니다. 회전근개 힘줄이. 지금 모양을 보시면 상완골두가 불안정하게 이렇게 소켓에 살짝 걸려 있는 모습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골프티 있죠. 골프티. 골프티 위에 골프공 올려놓잖아요. 거의 그런 형상입니다. 이렇게 불안정하기 때문에 4개의 힘줄이 얘들을 전체적으로 감싸고 있으면서 그 안정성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자, 파열의 주된 원인은 충돌 증후군입니다. 가장 큰 이유는 이 충돌 증후군인데, 4개의 힘줄 중에서 가장 위쪽에 있는, 제가 얘기했죠. 가장 위쪽에 있는 요 극상근 힘줄은 어깨의 지붕뼈인 견봉 아래에 아주 좁은 공간을 지나갑니다. 우리가 팔을 들어 올릴 때마다 팔을 요거 올리겠죠. 올리면 이 좁은 공간에서 힘줄이 뼈와 계속 부딪히고 쓸리게 됩니다. 그러면 마치 밧줄이 날카로운 바위 모서리에 계속 쓸리는 것과 같겠죠. 이런 마찰이 이제 수십 년간 반복이 되면 힘줄이 너덜너덜해지다가 결국 툭 하고 끊어집니다. 요 부위가. 여기가 툭 하고 끊어집니다.
그래서 4개의 힘줄 중에 단연 극상근이 가장 흔하게 파열이 됩니다. 자, 그러면 오십견과의 차이가 뭐냐? 이 회전근개 파열과 오십견, 우리가 많이 들어보는 오십견과의 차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주요 증상은 팔을 들어 올릴 때 통증, 특정 각도에서 힘이 빠지는 느낌, 그리고 아픈 쪽으로 돌아눕기 힘들어서 밤에 잠을 설치는 야간통입니다. 흔히 오십견과 이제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가장 큰 차이점은 관절의 강직입니다. 굳는 거죠, 관절이. 회전근개 파열은 힘줄이 끊어서, 이 힘줄이 끊어졌죠. 그러니까 힘이 없을 뿐 다른 사람이 이렇게 팔을 들어 올려 주잖아요. 그러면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오십견은 여기를 감싸고 있는 관절낭 자체가 쪼그라들어 가지고 남들이 들어 올려줘도 잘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 회전근개 파열의 진단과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진단은 초음파나 MRI로 찢어진 힘줄을 직접 확인해서 확진합니다. 치료는 이제 파열의 정도에 따라서 약물 치료라든지 주사 치료, 재활운동과 같은 보존적 치료를 먼저 시도를 하고, 호전이 없거나 힘줄이 이제 완전히 이렇게 끊어져 버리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관절 내시경을 이용해서 찢어진 힘줄, 요거를 이제 봉합하는 수술적 치료를 병행합니다. 자, 두 번째, 어깨 탈구입니다. 어깨는 우리 몸에서 가장 운동 범위가 넓은 대신 가장 불안정한 관절이라고 했습니다. 골프공이 골프 티 위에 얹어 있는 것처럼 구조적으로 불안정하기 때문에 어깨 탈구는 이 골프공이 이제 예를 들어서 이게 상완골두죠. 상완골두. 아까 상완골의 머리 부분이라고 했죠. 골프 티는 관절와, 소켓이 소켓 역할을 하는 부분. 즉 어깨 탈구는 이 골프공이 골프 티에서 완전히 이탈해 버린 거죠. 그래서 완전히 이탈해 버린 게 어깨 탈구입니다. 그러면 어깨가 한번 빠지잖아요. 그러면 왜 자꾸 재발을 할까요? 탈구가 될 때 소켓의 가장자리를 둘러싼 연골에 뚝인 관절와순이 찢어지고 빠져나온 뼈의 머리가 소켓 가장자리에 부딪혀서 뼈에 흠집이 남기 때문입니다. 자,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상완 골두가 이렇게 있죠. 골두가 이렇게 있고 얘를 감싸는 관절와가 있습니다. 그러면 얘 상완 골두가 앞으로 빠져나올 때 여기 있는 연골 부위를 치고 나옵니다. 그리고 얘도 치고 나오면서 상완 골두 쪽도 손상이 되겠죠. 자, 이 부분이 이제 관절와순 부위.
요 부분이 손상되는 게 이제 뱅카르트라고도 하고 방카르트 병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 골두 부분이 손상되는 것을 흠집이 가는 거, 요거를 힐삭스 병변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이제 어깨 관절의 안정성을 담당하는 구조물들, 요런 와순이라든지 요런 구조물들이 이제 망가지기 때문에 이후에는 이제 작은 충격에도 쉽게 빠지는 습관성 탈구가 되는 겁니다. 또한 탈구 시에 어깨 관절 바로 아래를 지나는, 예를 들어서 이게 어깨 관절이니까 요 아래 어딘가에 액와신경이 지나갑니다. 액와신경. 요 신경도 이제 건드리겠죠, 빠지면서. 그러면 이 액와신경이 손상이 되면 어깨 측면의 감각이 둔해지고 어깨 근육이, 즉 삼각근이 마비돼서 팔을 옆으로 들어 올릴 수가 없게 됩니다. 다음 세 번째, 다음은 팔꿈치 통증과 저림입니다. 팔꿈치 통증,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테니스엘보, 그 다음에 골프엘보. 팔꿈치 통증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이제 과사용 증후군입니다. 너무 많이 써서 이제 통증이 발생하는 거죠. 테니스, 골프 이렇게 말을 보시면 알겠지만 테니스 치니까, 테니스를 많이 치니까, 골프를 많이 치니까 이런 증상이 나타나게 돼요. 자, 테니스 엘보는 외측 상과염이라고도 합니다. 외측 상과염. 골프 엘보는 반대로 내측입니다. 내측 상과염. 자, 테니스 엘보는 우리 여기 팔꿈치의 바깥쪽 요 부분 이제 근육의 힘줄에 염증이 생긴 겁니다. 우리가 테니스를 치게 되면 요렇게 손목을 위로 젖히는 그 동작이 많이 나오죠. 그때 즉 손목을 위로 젖히는 근육의 힘줄, 그 부분이 여기거든요. 여기에 염증이 생긴 게 테니스 엘보고, 반대입니다. 손목을 아래로 구부리는 근육의 힘줄에 염증이 생긴 게 요 부분이겠죠. 요 부분은 이제 골프 엘보입니다. 골프 칠 때 요런 동작이 자꾸 나오잖아요. 한마디로 요런 동작을 이제 많이 하게 되면 요렇게 이제 팔꿈치 통증이 생기게 됩니다. 다음은 주관증후군입니다. 주관증후군. 자, 우리가 여기 이두박근이 있고 이렇게 쭉 팔이 이렇게 생기겠죠. 요 부분이 이제 팔꿈치고, 요가 이제 이두고, 자, 척골신경이 여기서 쭉 내려와서 이렇게 여기를 주관 있는 부분을 지나갑니다. 척골신경이 요 부위가 주관이고, 주관, 요거는 척골신경입니다. 자고 일어났더니 새끼손가락이 저려요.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게 바로 주관증후군 때문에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가 팔꿈치 어디에 탁 부딪히잖아요. 그러면 찌릿한 그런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그 부위가 funny bone이라고, funny bone. 요 부위가 이제 척골신경이 지나가는 주관이라는 터널입니다. 터널. 이렇게 보시면 이런 터널 안으로 척골신경이 이렇게 지나가는 거죠. 요 안으로. 그럼 팔을 오랫동안 구부리거나 책상에 이제 기대는 습관, 이런 습관이 있으면 이 터널을 압박하겠죠. 요 팔꿈치 부위니까 이 터널이 압박이 됩니다. 압박이 되면 당연히 척골신경을 누르겠죠. 그러면 척골신경이 지배하는 그 부위가 새끼손가락과 약지, 요 약지의 절반 부위를 척골신경이 이제 지배를 하거든요. 그러면 저리고 아픈 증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자, 오늘 상지 손상의 첫 시간, 어깨와 팔꿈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첫째, 회전근개파열, 어깨 통증의 주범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좁은 공간, 예를 들어서 요 견봉과 여기 상완 골두, 요 사이를 극상근이 지나간다고 했잖아요. 요 좁은 공간에 끼인 극상근 힘줄이 가장 잘 찢어지더라. 그 다음 어깨탈구. 어깨 관절은 구조적으로 불안정해서 이제 뭐 재발이 자주 발생한다. 어깨탈구 자체가. 그 원인은 뱅카르트 또는 방카르트, 힐삭스, 요 병변 때문이다. 빠지면서 이제 관절 와순을 손상시키고 상완 골두도 손상이 간다. 그게 이제 손상돼 놓으니까 계속 이제 재발성 탈구가 일어난다고 했죠. 그리고 어깨뼈가 빠지면서 관절, 요 어깨 관절 아래를 지나는 액와신경의 손상을 조심해야 된다. 그 다음에 팔꿈치, 바깥쪽 통증은 테니스엘보, 안쪽 통증은 골프엘보, 그리고 새끼손가락이 저리는 것은 주관증후군, 즉 척골신경의 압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배운 질환들은 우리 주변에서 정말 흔하게 볼 수 있는 것들입니다. 이제 각 증상들이 어떤 구조물의 문제와 관련이 있는지 명확히 연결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그 아래팔이죠. 아래팔. 요 아래쪽 팔. 아래팔과 손목, 손의 손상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손목에서 가장 잘 부러지는 뼈는 뭐고, 그게 왜 의사들의 골칫덩어리인지 그거에 대해서 이제 집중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